일본의 차기 전투기 개발 사업은 일본, 영국, 이태리 삼 국이 협력하여 육 세대 전투기를 공동 개발하는 초대형 방위산업 프로젝트이다. 이천삼십 년까지 실전 배치를 목표로 차질 없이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이 사업은 일본은 군사력의 현대화는 물론 일본 전반의 기술 외교 산업 역량을 통합적으로 강화하고 있다. 이 사업의 전략적 의의는 첫째, 자체 기술 기반으로 스텔스, 에이아이, 네트워크 중심의 전투기를 개발하여 군사적 독립성을 강화하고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실질적인 군사적 억지력을 확보하여 지역 내 공군력 균형 유지와 억제력 확보가 가능하게 한다. 셋째, 공동개발을 통해 방산외교와 글로벌 안보 협의체를 강화하고 미국과의 기술 다변화와 협력 파트너 다각화를 달성하며, 셋째, 방위산업 중심의 첨단 기술 개발 촉진으로 국내 산업 생태계를 활성화하고 에이아이, 센서 등 민군 겸용 기술이 산업 전반에 긍정적 효과를 유도하게 된다. 다섯째, 지씨에이피 국제협력 구조는 향후 일본 전투기의 해외 수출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